나팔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출성이라는 데는 과거에 그 성자를 썼으니까 성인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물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네, 성이죠. 네. 아, 물, 여기도 파란색으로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저 출성이라고 한 데는 지금 무슨 여고 자리라고요?
아, 여고 자리보다 그 위에 약간의 그 지금의 아파트가 있죠.
어,
그 아파트 있는데 거기에도 하나의 성을 만들 수 있게끔 거기가 옛날에 국왕성원이 있던 자리인데 조금 높아요.
아파트가 있고.
요거보다 좀 낮지만 그러니까 거기가 하나의 또 조그만 성을 만들어가 저기가 또 나가기 또 쉽게 동천으로 해가지고 태화강으로 흘러나오고 바다.
어, 지금 저쪽에 물길이 아직도 있습니까?
동천 앞에 동천이 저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동천 물길이 아직 있고, 오케이.
예, 물길이 있습니다. 네, 네, 물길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남아있는 부분은 어느 부분만 남아 있습니까?
지금 현재로는 여기 선착장은 지금 좀 찾기가 저 집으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 보면 삼지안, 이지안,
이 성, 어, 어, 어. 지금 여기 앞에 현위치가 산책로로 돼 있는데, 저희가 지금 삼치환인 거죠, 삼치환.
네네. 위에 쭉 올라가, 네, 삼지환.
그 다음에 본환 성벽이라고 있는 혼마루 성벽, 지금 현재 저 부분만 남아 있어요.
네. 아, 혼마루 써도 됩니까?
예, 그럼요.
아, 삼노마루, 니노마루, 혼마루가 지금 남아있어요.
어. 아, 남아 있어요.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삼지안, 이지안, 본환이 남아있어요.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는